네, 안녕하세요. 보상남 손해사정사 유원상입니다. 이번 시간은 암진단비 청구하는 방법과 그리고 청구 시 유의사항, 우리 피보험자의 청구에 대하여 과연 보험회사가 어떻게 지급 결정을 하며 만약 분쟁거리가 발생한다면 또 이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암진단비 청구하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암진단비 청구하는 법 알고 보면 굉장히 쉬운데요. 서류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면 당연히 각 보험회사 양식에 맞는 보험금 청구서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바로 진단서와 조직검사 결과지입니다. 진단서는 암진단에 대한 병명이 나와 있고 병명에 맞게 한국질병 사인분류상에 코드가 명시된 서류입니다. 그리고 조직검사지는 암진단을 내릴 때 근거가 되는 서류인데요. 종양에 대한 세침 또는 종양절제술 후 조직을 떼어내어서 현미경을 이용하여 암세포의 특성에 대한 결론을 내어 확정짓는 서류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부분은 이 조직검사 결과지를 보면 검사일과 그리고 보고일이 나와 있는데요. 암진단의 확정일자는 검사일이 아닌 보고일 기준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조직검사 결과지상의 보고일이 중요하다는 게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암진단 담보는 암보장 책임 개시일을 보험 가입 일자를 기준으로 90일까지 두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보험을 가입하고 90일이 지나서 암진단이 되어야만 암진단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당연히 가입일을 포함하여 90일 이내에 암진단을 받았다면 암진단금을 받지 못하겠죠. 제가 실무를 하다 보면 생각보다 보고일자가 암보장 책임 개시일 이전에 걸려서 아주 아깝게 하루나 이틀 차이로 암진단금을 보상받지 못하는 경우가 더러 있기 때문에 조직검사 결과지는 보고일자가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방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서류, 보험금 청구서, 진단서, 조직검사 결과지를 보험회사에 청구 접수하면 암진단금 청구가 이루어지는데요. 이렇게 우리 피보험자의 암진단금 청구가 보험회사로 접수가 되면 이제부터 보험회사에 이 보험금 지급 결정을 위한 서면심사 또는 현장조사가 진행이 됩니다. 먼저 서면심사란 피보험자가 제출한 진단서 및 조직검사 결과지를 보고 보험금을 줄지 말지 결정하는 과정을 말하는데요. 서면심사에서 진단금 지급이 타당하다고 결정이 되면 암진단금이 바로 지급이 될 것이고요. 여기서 만약 보험 가입한 지가 3년이 미경과된 계약이거나 암진단에 대한 적정성 확인이 필요한 경우 현장조사 사건으로 분류되어 계약된 현장조사 업체에서 피보험자를 만나 현장조사가 진행이 됩니다. 암진단 청구에 대해서 현장조사가 진행되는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한 대처 방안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요.
먼저 계약 시점 3년 이내 청구로 인한 현장조사 배낭되는 사건들의 경우에는 피보험자의 과거 고지의무 위반 병력을 확인하기 위함이며, 해당 병력이 있다면 보험계약의 해지와 인과관계를 물어 이번에 청구한 암진단금을 지급하지 않기 위한 과정입니다. 이렇게 현장조사가 진행이 되면 면담 시 보험회사 현장조사자가 여러 가지 서류의 협조를 요청하는데요. 이때 국세청 의료비 내역과 건강보험공단 요양급여 내역 이 두 가지 서류에 대해서는 반드시 협조해줄 의무가 없는 선택적 협조 서류이기 때문에 병력이 전혀 없다면 협조를 해주셔도 무방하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거부하셔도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너무 많은 양의 동의서 위임장 양식의 작성은 거부하시면 되며 3부에서 5부 이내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암진단 적정성 확인건으로 분류되어 현장조사가 진행되는 사건의 경우에는 보험회사 현장조사자가 거의 대부분 의료자문 동의서에 사인을 해달라고 할 건데요. 이때는 자문 동의서에 사인을 하지 마시고 나를 치료한 주치의에게 먼저 소견을 들어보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자문의의 경우에는 환자를 직접 진료하지 않고 제출된 의무기록과 영상 자료만을 보고 이 환자 상태에 대한 판단을 내리며, 아무래도 보험회사 자문이라는 특성 때문에 이 보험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공정하다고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설령 자문 진행에 동의를 하여 불리한 결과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에 바로 수긍하지 마시고 재자문이나 또 다른 제3기관으로 감정을 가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이는 약관에 명시된 조항으로서 충분히 보험 소비자의 권리를 위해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자, 오늘 이렇게 암진단금을 어떤 식으로 청구하는지 서류 준비에 대한 부분과 청구 시 유의사항, 그리고 보험회사에서 이 암진단금 청구에 대해서 어떻게 지급 결정을 하며 만약 분쟁이 발생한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영상의 내용과 관련한 문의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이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또는 연락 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보상남TV 유원상 손해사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